클 것 같다, 멋있을 것 같다. 네, 5개 조예요. 뭐 지금 이 정도면은 말씀들도 잘하시고 뭐 외모들도 다 딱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너무 훌륭하십니다. 근데 열심히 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모르겠어요. 그래서 나는 우리 조를 위해서 이만큼 열심히 하겠다를 지금부터 몸으로 한번 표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나는 음악에 맞춰서 어떤 사람들은 댄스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고 박수와 함성으로 음악 출발합니다. 우리는 음악에 맞춰서 박수! 자, 스톱! 네. 자, 칩 3개 드립니다. 자, 예. 우리 팀에 들어가서 하얀색 운동화 한 개 갖고 오기 출발! 오케이! 자, 가장 빨리 온, 네, 하얀색 운동화 한 개 가장 빨리 온 D조입니다. D조 맞죠? D조에게. 이런 식이에요, 이런 식이에요. 자, 지금처럼 빨리 가지고 오시면 돼요. 빨리 가지고 오는 한 팀만. 거리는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단, 내 거는 안 돼요. 내 거는 안 되고, 앉아 계신 분들 중에서. 자, 우리 팀에 들어가서 안경 3개 갖고 오기 출발! 안경! 오케이! 자, 이거 좋아서 됩니다. 네. 아, 안경이 2개밖에 없어요. 자, 우리는 눈 좋아. 자, 어찌됐건 여기 가장 빨리 왔습니다. 한 개. 뒤에 붙여서 자, 기차행 또 한 번 갑니다. 출발!
가위바위보 상대를 만나세요. 자, 가위바위보 상대를 만났으면은 음악에 맞춰서 어깨를 가볍게 좌우로 흔들면서 몸을 좀 풀어. 그리고 짝이 없으면 무대 앞쪽으로 오세요. 짝이 없는 기차 무대 앞쪽으로. 오케이. 자, 그러면은 인사부터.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그리고 잘해봅시다. 그리고 하이파이브 화이팅도 한번 하시고요. 자, 가위바위보 짝꿍이 없으면은 무대 앞쪽으로 나오시면 됩니다. 자, 가위바위보 준비! 째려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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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쫙 째려보라. 쫙 째려보고 앞에 있는 내 짝꿍이 뭘 낼지 한번 째려보고 가위! 가위! 가위보! 자, 진기차 뒤로 붙어서 출발! 자, 그러다가 가위바위보 상대를 만나세요. 만났으면 음악에 맞춰서 어깨를 좌우로 흔들면서 몸을 좀 풀어줍니다. 자, 잠깐만요. 요게 몸을 풀어줍니다. 그러면 음악에 맞춰서 어깨를 좌우로, 어깨 한번 흔들, 하나, 둘, 하나, 둘. 요 사이에 뭐 하냐면 우리 기차가 짝이 없다 그러면 무대 앞쪽으로 나오면 돼요. 아시겠죠? 자, 가위바위보 준비! 준비. 학생회 다 전멸했어? 아이고야. 가위! 가위! 바위! 저기 저 카메라 든 선배님 보이죠? 자, 저기 선배님 앞으로 가면서 손 한번 쫙 흔들면서 기차 여행을 저기 뒤에까지 갔다 오는 거예요. 알았죠? 자, 한 번 더 기차 여행 갑니다. 출발! 우리 동남보건대 방사선과 가위바위보 제왕은 누가 될지 다 같이 외쳐줍니다. 가위바위보 시작! 가위바위보! 자, 주먹 승리! 자, 그리고 선두기차부터 두 번째 있는 사람 발 밑에다가 내려놓으시면 됩니다. 먼저 10개 내려놓으세요. 10개. 자, 여기서 혹시 한 번 더 한번 괜찮아요. 여기서 밑에 알죠? 자, 10개. 5, 3, 4, 5, 10개. 자, 한 번 더. 한 번 더. 10개 내려놓겠습니다. 10개 더. 10개 더. 20개까지 지금 되는 것 같아요. 혹시나 아직 내 주머니에 칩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보세요. 만약에 진짜로 다른 칩이 이렇게 떨어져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건 빨리 우리 주세요. 10개 내려놨나요? 자, 5개 더 내려놓겠습니다. 5개.
자, 오, 아직 건재해, 아직 건재해. 자, 5개 내려놨나요? 자, 25개 내려갔고요. 자, 3개 내려놓겠습니다. 3개. 오, 3개. 자, 15개에서 안타깝게 끝난 B조는 5등 하셨습니다. 자, 우리는 자기 자리로. 그냥 칩은 거기다 놓으시면 돼요. 자기 자리로. 자, 지금 3개까지는 버틴 거죠? 자, 남은 개수 몇 개? 2개. 없어요. 자, 여기는 아직 남았어요? 남았고, 남았고. 자, 아까 3개 못 냈어요? 안타깝게 그러면 4등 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도 남은 게 없어요. 3등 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두 팀은 일단 양주 확보. 자, 남아있는 개수 셋, 셋, 열, 여섯, 잠깐만요. 하나, 둘, 넷, 여섯, 여덟, 11개. 그리고 2개가 남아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우승팀 C조! 집은 그대로.
아, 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뭐 늦게 출발했지만 2시에 출발해가지고 도착해서 레크리에이션 잘했나요? 재밌었나요? 아, 여러분 이제 입학하고 벌써 한 3주차 수업이 끝났네요. 그죠? 중고등학교 다니면서 뭐 수학여행을 다녀봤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마 대학교 여러분들이 입학해서 오늘 처음 이제 MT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밖에 나왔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하룻밤이 여러분에게 의미 있고 즐거운 하룻밤이 되기를 또 바라면서 그런 가운데서도 음주는 몸이 허락하는 만큼만 드시고 첫째도 안전이고 또 둘째도 안전이고 세 번째는 뭐냐면 아마도 여러분이 아직은 젊어서 잘 모르겠지만 조금 더 나이 들어도 진정한 친구가 한 명이라도 있다라는 생각이 오늘 이 밤에 나의 진정한 친구 한 명 이상이라도 만들어보기를 바라면서 인사드리고 마치고 오늘 밤 즐거운 하룻밤 되기를 바랍니다.
적당히 바람이 시원해 기분이 너무 좋아요. 유후.
두지 말자 시간 낭비니까. 너를 바란다면 하루가 다가 안기니까. 이 정도 만났어 날 잘 알 테니까. 앉아 있을 거예요. 일어나야지.